이름 에론. 오늘은 다 와보셨음직한 곳을 와봤습니다. 파라다이스. 아, 이분은 오너입니다. 이름 에론. 오래 운영하셨어요. 나중에 꼭 와가지고 greeting 해주세요. Greeting. <laughs> 네. 여기가 어디냐면요, 파라다이스가 워킹스트리트 입구에 이쪽 아시죠? 또 보시다 보면 여기입니다. 여기. 이분은 두바이 분입니다. 두바이. 돈 많은 나라 두바이.
두바이는 아랍에미리트 연합의 국가로 인구가 약 297만 명이며 가장 현대화된 도시로 알려져 있고 은행과 보험회사가 많은 곳입니다. 또 알루미늄 제련소, 천연가스 분류소 등 원유 관련 공장들이 있고요. 한국보다 시차는 5시간 느립니다. 높이가 무려 828m나 되는 칼리파 타워, 두바이몰, 에미레이츠몰이 각종 고급 브랜드와 현지의 고유한 제품들을 제공하는 세계적인 쇼핑 명소로 유명합니다. 한마디로 모든 것이 현대와 럭셔리, 문화유산의 집합체가 그곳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로 여건이 되면 에론은 두바이로 저를, 저는 한국으로 에론을 서로 초청하기로 했습니다. 파라다이스는 페이스북으로 광고도 하고 있고요. Promo 진행도 한답니다.
When you upload this one,
가끔 이곳에 와서 혼자 멍 때리기 좋은 곳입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에론의 두바이 친구들에게 알립니다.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한국으로 여행은 어떠세요? 한국은 역동적이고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꼭 한국으로 여행 오시기 바랍니다.
Welcome to Paradise City. Sports Bar and Grill. We are located on the Angeles City on the Walking Street, just next to McDonald's. Please come with your friends and enjoy the place.
This one is 110 peso. Very cheap.
Cheers.
에론과 저는 동갑입니다. 필리핀의 매력에 한 달 또는 그 이상 살아보시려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네요. 저도 처음 4, 5일을 방문했다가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일주일, 열흘, 보름, 그리고 한 달, 두 달, 세 달, 6개월, 그리고는 살고 있네요.
한달살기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보통 언어와 관광, 스포츠, 휴양으로 좁힐 수가 있겠습니다. 가지고 오는 것보다 가지고 가는 것이 많아야겠지요. 그중 미리 준비하고 잘 가지고 와서 잘 활용할 것들을 소개합니다. 항공권을 끊으셨으면 사전에 집을 알아봐야겠습니다. 주택임대, 호텔이나 리조트, 레지던스나 빌라, 임대하우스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곳은 시내가 아닌 약간의 외곽에 갖추어진 임대하우스를 추천합니다. 대략 12,000페소에서 20,000페소 사이의 하우스 말이죠. 임대 시 꼭 확인해 보셔야 할 것은 전기요금이 포함인지 별도인지를 알아놓으셔야 합니다. 앞에 말씀드린 저렴한 하우스는 대부분 전기요금이 별도입니다. 계량기 확인으로 지정된 날짜에 쓴 만큼 냅니다. 보통 1인이 살고 휴일과 저녁 시간 정도 사용한다면 한 달 6,000페소 전후가 나옵니다. 준비를 해서 가져오실 것은 가장 중요한 음식입니다. 분말식 수프, 라면, 고추장, 컵라면, 통조림입니다. 즉석 조리가 가능한 인스턴트 식품, 부피가 작거나 가벼운 것들로 준비하세요. 음식 중 한 가지 더 추가한다면 김이에요. 듣고 보면 다 아는 건데 잘 가져오지 못합니다. 물론 현지에 있습니다. 하지만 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는 것들 중 우리가 흔히 찾는 음식입니다. 이것들은 남으면 선물용으로 주고 가셔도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이동수단입니다. 오토바이나 자전거 정도는 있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교통체증이 있을 때 오토바이는 진가를 발휘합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날씨에 영향을 받습니다. 위험하다 생각되면 승용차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엑센트나 비오스 기준 소형 승용차는 현재 한 달 2만 페소 전후합니다. 대중교통인 tricycle이나 지프니를 타실 감안도 해야 합니다. 특히 지프니를 타실 상황이 있으니 생활하시면서 동전은 준비하시고 다니는 게 좋습니다. 살다 보니 선크림은 필수입니다. 물론 이곳에도 있습니다. 한달살기는 실내보다 실외일 경우가 더 많을 수 있으니 항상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수영 관련 용품은 나에게 맞는 것으로 준비해 오시기 바랍니다. 간단한 것도 좋은 퀄리티의 제품들도 이곳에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보다 비쌉니다. 옷가지 중 바람막이는 꼭 준비하세요. 호텔이나 영화관, 버스 안, 카지노 등 공공장소에 오래 계시면 춥습니다.
온도 조절은 없으니 바람막이나 얇은 긴팔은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 11자형 전원 어댑터와 멀티탭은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은 지 오래된 집이나 외곽에 있는 local house에는 220V 콘센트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콘센트와 내 침대가 멀리 떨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약 3m 정도의 멀티탭이 있으면 요긴하게 써먹습니다. 이 나라 술도 현지인과 함께 다양하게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소주가 그리우면 마시러 가야죠.
저를 위해서 재터리를 갖다 주십니다. 아, thank you. 아는 후배랑 한잔하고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저 위에 센트럴파크 옥상입니다. 저기서 앙헬 시내를 두루 둘러볼 수 있습니다.
Mama ko, kaya pa mo.
Maganda?
Maganda, yes, maganda.
예.
Why?
Where are you going?
Jollibee.
Jollibee?
Yes, eating dinner.
Didn't you eat yet? Yeah, beautiful car. Yours?
Maganda mo ba po?
원래 내일 마닐라 가기로 했는데 오늘 저는 만날 사람이 있어가지고 필리핀 사람입니다. 이 사람하고 한잔하고 그러면 내일 못 나갈 것 같습니다. 이미 저는 전작을 했습니다. 혀가 좀 꼬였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둘이서 소주 3병 정도 마셨습니다. 여기가 스테이크 잘한다고 얘기 들었는데 아직 가보진 못했습니다. 여기서 오래 살았었는데도. 제 오토바이를 찾으러 가는 길입니다. 여하튼 오늘은 기분이 좋습니다. 6개월 동안 못 풀었던 숙제를 잠시나마 오늘 좀 풀었거든요. 워킹 스트리트를 차를 몰고 가시면 오후 3시 반 이후에는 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쪽 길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이쪽이 워킹스트리트. 그리고 저는 제 오토바이 찾으러 갑니다.
프랜드쉽 아누나스 다리 근처에 LELE Tete라는 레스토바가 생겼습니다. 작년 하반기에 생겼습니다. 오리지널 local식입니다. 상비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싸돌아다니다 보면 본의 아니게 다칠 수가 있지요. 큰 사고가 아니라면 보통 상처입니다. 그러므로 다이소에서 파는 소독약이 포함된 상비약 세트 정도면 되겠고요. 상처나 화상에 사용할 후시딘과 마데카솔 정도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 해열제, 감기약, 타이레놀 정도면 기본이겠습니다. 저의 친구이자 아우인 분소를 소개합니다.
I don't have cell phone. Ako only borrow. Daughter's cell phone, look. Oh,
분소는 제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형님의 처남입니다. 작년부터 매장을 지을 때 중간에 이 친구와 같이 일을 하게 되어 알게 되었습니다.
yeah, same. 40. Lola, not already Lola.
다른 필리핀 친구들과는 다르게 일을 열심히 하여 이렇게 친하게 되었습니다.
Sok you. You.
로컬 깐틴에서 같이 밥도 먹고 일했으며 쉬는 날에는 주변의 친구들도 소개받고 그의 고향도 같이 갈 정도의 사이입니다.
Diba they want you before to drink inside the ano, office. <laughs> My office. Yeah, arena office.
그의 부인은 저의 일이라면 제가 전화하면 빨리 가보라고 분소를 재촉할 정도로 적극적이고 서로의 신뢰가 두텁습니다.
The daughter, and then they want you together drinking with Lola. <laughs> Lola? Lola, sa restaurant.
I didn't remember.
Ah, you maybe the owner before.
Ah, before.
Ah,
하여간 이곳에서 무엇인가를 하게 되면 진심으로 열심히 하는 이
then
Ako, already sell the some restaurant.
친구와 함께 할 것입니다.
yeah, diba you said they want me to suksok him, but how can siya already Lola? <laughs> And then ako want to lock the door.
She didn't want sokso with me, but just chocolate.
Di, diba you drink? <laughs>
That time I did remember.
Ako thinking, ah, that girl was maybe like Uncle Mario. <laughs>
Maybe.
That's why always three meal.
<laughs> Does it Custoria?
When you go back to Korea?
After 2 days.
Starting from tomorrow?
My plan is we'll go to Manila tomorrow. I have to learn and train. I need some practice.
Ah.
So, what's name this one?
Nacho balat manok.
Oh, Mano.
Chicken skin.
And then Later 조금 느끼한 탕수육.
Which is
필리핀 스타일이야.
Ah.
그거 아세요? 필리핀은 한 달을 살든 1년을 살든 돌아올 때는 항상 아쉽답니다.